안녕하십니까, 건축가 김선용입니다. 요즘 아파트 분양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요. 둔촌주공이 굉장히 작년에 한 해 동안 이슈가 됐었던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둔촌주공의 평형대별로 타입을 한번 놓고 보면서 건축가의 시선으로 한번 보고, 만약에 제가 이 선택권이 주어진다면 어떤 타입의 어떤 평형을 선택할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건축사님은 일단 <clears throat> 면적으로만 보면은 몇 평, 몇 제곱미터대를 선택하실 것 같으세요?
네. 당연히 거거익선이기 때문에 크면 좋긴 하겠죠. 근데 크면 클수록 물론 관리도 필요하고 하기 때문에 그래도 그 중에 뭔가 선택하라면 이제 59 형태랑 84랑 분양가 차이가 한 2억 정도라고 알고 있거든요.
거의.
그래서 굉장히 좀 선택하기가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나머지 2구, 3구, 4구는 좀 현실적으로 너무 작으니까 일단 논외로 치고 가장 실수요가 많을 것 같은 59, 84를 한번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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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59 중에서도 전 A, B, C, D, E 타입까지 있는데, 저는 이 5가지 타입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타입은 D 타입을 선택을 했어요. 왜냐면 A 타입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아파트 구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남쪽으로 3베이 구조가 가장 중요한 방 2개랑 거실이 있고, 북쪽으로는 주방에서 나오는 다용도실이랑 침실 3번에서 나오는 발코니가 있기 때문에 확장을 해서 쓰겠죠. 근데 이 A 타입도 굉장히 좀 전형적이기도 하고 굉장히 생활하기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신혼부부들 분들께는 A 구조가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안방이 이제 침실 1이 안방이 될 건데, 마스터룸에서 침실 3번을 드레스룸으로 쓰다가 나중에 자녀가 생기면 침실 2번이 자녀방이 되고, 자녀가 둘이 되면 침실 2와 침실 3이 각각 자녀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생활 환경이, 주거 환경이 변해가면서 집도 같이 변할 수 있는 구조인 것 같아서 A타입도 좀 굉장히 좋지 않을까. 어떤 전형적인 방 3개짜리 아파트 평면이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만약에 A와 B를 선택하라고 하면 저는 B를 선택할 것 같은데요. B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동쪽 view와 남쪽 view를, corner view를 가지고 있는 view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 A 타입에 비해서는 저는 이 view를 좀 다양하게 볼 수 있다는 점이 좋을 것 같아요. 침실 3번과 2번에서는 동쪽 view, 그리고 거실과 안방에서는 남쪽 view를 바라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주방 식당에서 오른쪽은 거의 다용도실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용도실로 쓰기도, 수납이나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확보가 될 것 같고, 또 메리트는 뭐냐면 주방 식당 아래쪽으로도 발코니가 있어요. 그래서 반야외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인조잔디를 깐다든지 하면은 주방 식당에서 연결해서 쓸 수 있는 반외부 공간, 마당 같은 느낌을 낼 수 있을 것 같고요. 거실은 이제 좀 좁다 보니까 여기를 확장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침실 1번과 2번, 3번이 여기는 좀 따로 떨어져 있어서 자녀방들은 따로, 침실 안방만 따로 이렇게 별도 좀 분리되어 있는 부분도 저는 좀 괜찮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C 형태 같은 경우는 좀 논란이 많이 됐었죠. 이 부분이 여기가 이제 이렇게 조합이 되다 보면은 이웃집과 2m 거리를 두고 이웃집에 있는 창문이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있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네, 이 부분은 이제 무시하고 보더라도 일단은 서향이나 동향이 나올 것 같아요. 또는 이게 이제 돌아서 여기가 남향으로 본다면 이제 1, 2, 3, 4, 4bay가 되는 거고, 이 거실 주방의 형태가 이제 좀 같이 융합이 돼서 한 공간으로 좀 만들어지면 좋겠는데, 거실에 대한 이 span하고 주방 식당에 대한 이 사각형 비율이 좀 잘 맞지 않아서 연결이 좀 되지 않다 보면 조금 같은 면적의 다른 형태의 타입에 비해서 조금은 좁게 느껴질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은 들었습니다. 이 C타입 같은 경우는 안방이 이제 북향view와 서향view 둘 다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안방이 제일 좋은 위치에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럼에도 이 주방 식당에서 이웃집이 좀 보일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네, 이 주방 식당의 비율과 거실의 비율이 조금 어긋나 있다는 점이 저는 조금 어색해 보여서 C타입보다는 B타입이나 D타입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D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B타입과 다른 차이점이 뭐냐면 현관의 위치가 조금 다른데요. B타입 같은 경우는 한 가지 좀 걸렸던 점이 공용 공간인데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면 우리 집 대문이 바로 보인다는 점이 저는 조금 꺼려졌거든요. 반면에 D는 나머지 구성은 B와 동일하지만 현관 부분 앞부분이 확실히 더 여유가 있는 부분이 좀 생겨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도 B의 이런 장점들이 다 나타나져 있는 것 같아서, 거실 주방도 이렇게 한 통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다 확장을 하면 넓게 쓸 수도 있고, 거실만 확장을 하고 주방은 야외 공간으로 둘 수도 있고, 그리고 D타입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여기가 다 향을 바라보고 있기, 동향과 남향을 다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침실 1, 거실, 주방, 침실 2, 침실 3 이렇게 꼭 5bay까지도 이루어진 것 같아요. 각각 좀 다른 view들을 한 집에서도 바라볼 수 있어서, 그리고 D타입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소파나 가구 배치들, 그리고 발코니 확장에 대한 선택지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다는 점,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베리에이션이 있기 때문에 D가 아파트에서도 좀 평면에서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59에서 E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1, 2, 3, 4, 5, 5베이가 될 수도 있긴 하지만 주방 식당이 적극적으로 연결되지 않는 느낌이 들어요. 이제 이 팬트리와 냉장고가 가벽이 쳐지면서 이쪽으로 끼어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한눈에 이 공간이 눈에 들어오지 않게 되고 조금은 같은 평형대에 비해서 작아 보이지 않을까. 네, 이 거실에 대한 영역이 조금은 아쉽지 않나. 네, 그래서 저는 E 타입보다는 D 타입이 조금 더 이런 재미있는 공간을 만들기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 84를 보면은 일단 A타입 같은 경우는 아까 59와 마찬가지로 전형적인 판상형 아파트 구조인 것 같아요. 현관을 통해서 들어오면은 침실 3, 2, 1, 2 거실까지 해서 4베이로 이렇게 view를 바라보게 되어 있고요. 주방 식당에서는 이제 북향 view, 주방은 남향 view보다는 북향 view를 많이 선택을 하기 때문에 괜찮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알파 공간이 있는데요. 이제 여기를 막아서 팬트리를 쓴다거나 또는 뭐 다른 공간으로, 창고 공간 같은 공간으로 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안방 같은 경우는 이제 59와는 다른 차이점은 이제 드레스룸이 있다는 부분이 하나의 차이점인 것 같고요. 전형적인 아파트 구조이기 때문에 뭐 나무랄 데 없는 가장 효율적인 그런 구조인 것 같고요. 여기도 원하는 만큼 발코니를 확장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84A와 B는 이제 벽체와 이 위치 동에 따라서 다른 거라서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84C 같은 경우는 지금 봤을 때 동향 기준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프라이빗하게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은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은데, 현관을 들어온다면은 이제 침실 3, 2, 1 그리고 거실까지 해서 4베이가 동향으로 모두 마주보게 되어 있고, 얘를 90도 돌린다면은 이제 A 타입과 거의 동일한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아까는 남북으로 배치가 되었다면 지금은 동서로 배치가 되어 있다라는 차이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판상형 구조보다는 아무래도 이런 corner view를 찾을 수 있는, panoramic하게 볼 수 있는 이런 corner view가, 이런 기역자나 니은자 형태의 아파트 구조가 좀 더 끌리는 것 같은데요. 아까 A타입, B타입, C타입보다는 전 D타입이 조금 더 많이 끌리는 것 같아요. 여기도 좀 더 프라이빗하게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고, 들어온다면은 이제 거실, 주방, 그리고 알파 공간, 침실. 그래서 이 알파 공간은 침실에서 쓰는 공간이 될 수도 있고 거실에 쓰는 공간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여기를 막아서 별도로 독립된 공간으로 쓸 수도 있다는, 말 그대로 진짜 아까 A, B, C 타입에 대한 이 공간보다는 여기에 있어서 다용도로 더 쓸 수 있는 위치인 것 같습니다. 다만 단점 아닌 단점은 들어왔을 때 주방 식당에 아까 5구에서도 마찬가지 이런 배치가 있었지만 여기가 가벽으로 막혀 있다 보니까 이 공간만 이제 눈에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답답해 보이진 않을까 그런 우려는 조금 있습니다. 이 타입은 이제 보시면 거의 동향이나 서향을 바라보게 되어 있는 구조인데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이 부분이 보시면은 말이 좀 많았던 이제 2m를 두고 이웃집을 바라볼 수 있는 이웃집 view가 보이는 view입니다. 건축가로서 좀 아쉬운 부분은 이제 아파트다 보니까 복사해서 미러시켜서 붙여넣기 해서 이렇게 가장 효율적인 구조로 나왔으리라 생각이 드는데, 여기에도 이웃집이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여기 싱크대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창을 통해서 서로 이렇게 마주보게 이게 2m 밖에 안 된다는 거거든요. 2m면은 요 간격이거든요. 네, 여기서 거실까지 보이는 것보다 더 가깝게 이웃집이 보인다는 점. 그게 이 창을 조금 위치만 좀 바꾸거나 이쪽 왼쪽 타입과 오른쪽 타입을 조금 배치를 바꿔서 2-1, 2-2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이런 선택지를 이 내부에서 조금 흔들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좀 있어요. 84F 같은 경우도 이렇게 코너 짜리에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형태인데요. 네, D보다는 저는 F가 조금 더 끌리는 것 같아요. 현관을 통해서 들어오면은 이렇게 아이들 영역, 안방 영역, 거실 영역이 나눠진 것도 굉장히 좋지만 뭔가 이 거실 부분에 대한 선택지가 더 많아지게 되거든요. 요렇게 확장을 할 수도 있고 또는 요렇게 확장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 거실에 대한 영역이 좀 들어왔을 때 이 부분이 좀 감춰져 있긴 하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가 다 한눈에 좀 뭔가 눈에 들어와서 스튜디오 같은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이 거실에 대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TV랑 소파 배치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저는 요 F 평면이 조금 더 좀 재밌는 공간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들었습니다. 마지막 G타입 같은 경우는 H, G 모두 비슷한 구조고 위치도 비슷하게 들어가 있는데, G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아오는 것까지는 좋은데 현관이 너무 좀 아래쪽에 있어서 침실까지 가려면은 거리가 굉장히 좀 길게 느껴지는데, 요거는 이제 케이스마다 다른 것 같아요. 어떤 분은 요 복도 공간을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고, 안방이 더 프라이빗해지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그렇게 좋아하시지 않지 않을까, 현관이 너무 멀리 있기 때문에. 반면에 H타입 같은 경우는 현관이 조금이라도 더 안쪽으로 들어와져 있죠. 그래서 공공욕실이 한쪽에 있고, 특히 현관 같은 경우 현관에 들어와서 왼편으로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 창고도 별도로 있습니다. 반면에 G타입 같은 경우는 공공욕실이 여기 가운데에 빠져 있으면서도 현관에서 바로 들어가는 팬트리가 아니라 이렇게 꺾여서 들어가게 되고, 물론 비내력벽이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를 뚫어서 쓸 수도 있긴 하지만 들어오자마자 팬트리 문이 보이는 것보다는 이런 구조가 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두 번째 창고 같은 경우도 여기는 이렇게 들어와서 외부에서 들어간 외부용 창고로 이루어져 있는데, H타입 같은 경우는 이 실내에서도 쓸 수 있는 창고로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더 튼다면은 요렇게도 들어올 수도 있겠죠. 현관을 길게. 그래서 다양한 얘도 뭔가 선택지가 있어서 좋기는 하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포베이, 전형적인 포베이 형태고, 이쪽 동서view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저는 H나 G 타입보다는 F 타입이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던 이유로 다양한 view들을 바라볼 수도 있고, 제가 공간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이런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그런 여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84에서는 F, 59에서는 D 타입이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건축가로서 이 둔촌주공에 입주를 한다면 또는 입주할 때 선택지가 주어진다면 고르고 싶은 평면을 한번 도면만 보고 한번 골라봤는데요. 근데 모든 평형대나 타입을 다 떠나서 요즘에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옛날같이 내력벽 구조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벽이 거의 비내력벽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둔촌주공도 보시면 비내력벽 구조가 굉장히 많고 발코니 확장 여지도 선택권이 굉장히 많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입주를 하시더라도 이런 건축가분들한테 자문을 구하셔서 리모델링을 하신다면, 리모델링이라는 게 단순히 도배장판 조명만 바꾸는 게 아니라 이런 공간을 나의 라이프스타일에 맞춰서 다시 만드는 방법이 될 수가 있거든요. 어떤 평형에 어떤 타입의 입주를 하시든지 한번 좀 더 고민을 하셔서 더 여러분들에게 맞는 좋은 공간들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재미있고 또 건축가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건축가 김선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